일어나셔서 하나님 말씀 믿음으로 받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선포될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이사야 십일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해 올리겠습니다. 이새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그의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니,
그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즐거움을 삼을 것이며 그의 눈에 보이는 대로 심판하지 아니하며 그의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아니하며.
공의로 가난한 자를 심판하며 정직으로 세상의 겸손한 자를 판단할 것이며 그의 입의 막대기로 세상을 치며 그의 입술의 기운으로 악인을 죽일 것이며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공의로 그 허리띠를 삼으며 성실로 그 몸의 띠를 삼으리라.
공의로 그의 몸에 띠를 삼으며 성실로 그의 몸에 띠를
아멘. 잠시 기도하고 말씀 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때를 허락하시고 주님의 날을 맞이하게 하시되 한자리에 모여 예배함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리스도를 사랑하며 이웃에 대하여 증거할 수 있는 믿음 얻게 하시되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모두를 영화롭게 하여 주옵소서. 심고 가꾸고 거둠이 결실케 도와주시고 증거되게 하실 줄 믿고 감사할 때 사랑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안타까운 소식이 하나 있어 함께 쉐어합니다. 코로나 변종 바이러스가 오미크론이라는 새로운 종이 남아공에서 지금 빠르게 확산 중에 있고, 유럽의 일부 국가들이 지금 굉장히 좀 심각한 상황 가운데로 접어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오미크론이라고 하는 변종 바이러스는요, 변이가 보통 델타 변이보다 두 배나 많아서 더 빠른 확산세를 이루어질 것으로 추정되고요. 백신 효과가 지속되는지는 미지수로 남아 있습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기도하고 또 이 어려운 때를 믿음으로 극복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대체 이 바이러스의 공포는 언제까지 또 얼마나 인류를 위협할 것인가 의문에 차 있습니다. 끝없는 위협이 가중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런데 따지고 보면요, 어쩌면 죄의 사슬도 이와 같이 우리의 영혼을 끊임없이 위험에 빠뜨리게 하는 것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떻게 해야, 그리고 언제 되어야 이 사슬을 끊을 수 있을까요?
아마도 그것은 우리가 완전히 죽어질 때 끝날 것이고 또 온전히 거듭날 때 새롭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의 육신은 완전히 죽고 우리의 영혼이 온전히 거듭날 때만이 이 사슬은 끊어지고 새날이 도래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문제는요, 이것이 인간 스스로 의해서 이루어질 것이 아니요 주의 영이 임재하실 때만이, 강림하실 때만이 가능할 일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사야 선지자는요, 끝없이 가나안 팔레스타인 땅에 밀려오는 거대한 제국의 암울한 기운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앗수르를 시작하여 바벨론과 페르시아와 헬라와 로마에 이르기까지 그 거대한 제국이 계속해서 가나안 땅을 휩쓸고 지나갔습니다. 그 거대한 제국에 비하면 팔레스타인에 거주하고 있는 유대는 너무나 작고 미약하기 그지없습니다. 거대한 제국들과 견주어 맞서기에는 그들의 자신이 너무나 궁색한 나머지 꿈꾸던 독립은 요원한 것에 지나지 않아 보입니다. 물론 간간이 민란과 봉기는 이어졌으나 오히려 백성들의 삶은 더욱 고단하고 지난한 연속이었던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일까요? 이사야 선지자는 완전히 새로운 것과 거듭날 백성들을 간청했고 하나님께서 이에 응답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응답은 바로 주의 영이 강림하시는 날에 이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때까지 이사야 선지자는 우리로 하여금 기대하고 기도하며 기다릴 것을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주의 영이 강림하실 때에 그 영을 맞이할 이는 누구이며 그로 인해서 이루어질 나라는 어떤 나라일까요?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이새의 줄기에서 그 뿌리에서 결실한 한 삭과 가지를 지칭하면서 다윗보다 나은 하나님의 나라를 지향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 사랑 장로교회도 그와 같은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그때는 언제이고 어떤 이들로 말미암아 변화를 이뤄갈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몇 가지 나누기 원합니다. 첫째는요, 그의 싹으로 거듭나게 하십니다. 오늘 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하셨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이새는 누구일까요? 이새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스라엘 성군 다윗의 아버지입니다. 근데 왜 하필 이새에게서 싹을 틔우려 하시는 걸까요? 그것은 사무엘이 폭군 사울을 대신한 왕의 재목을 찾았던 것과 같은 이치에서입니다. 다시 말해서 새로운 왕조, 왕의 재목을 그리고 그 싹을 이새에게서 찾았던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그렇다면 왜 하필 이새일까? 당시 이스라엘은 뼈대 있는 가문이 많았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그 대표적인 가문이 사울의 가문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울에게서 하나님의 영이 떠나자 새로운 싹을 찾으신 거죠. 그것을 바로 이새의 집에서, 그의 가정에서 찾으신 것입니다. 이는 한마디로 하나님이 눈여겨보시는 것은 뼈대 있는 가문이 아니라 싹이 있는 가정이었음을 보게 해주는 대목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하나님께서 이새의 집을 방문하려 했던 사무엘에게 강조했던 말씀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사람의 외모와 용모를 보지 말라는 거예요. 그럼 무엇을 보라는 거예요? 그 중심을 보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의 중심을 어떻게 보아 알 수 있을까요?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르는데 그 사람의 중심을 어떻게 알 수 있냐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요, 싹을 보아야 알 수 있다. 싹이 중요해서, 싹이 무엇보다 소중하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중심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싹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싹을 보면 안다니까 좀 어감이 먼데, 속된 말로 하면 싸가지를 보면 알 수 있어요. 싸가지가 무슨 뜻이에요? 싹수라는 말로도 번역이 될 수 있어요. 그 싸가지를 보면, 그 싹수를 보면 그 사람의 미래까지도, 그 사람의 중심까지도 들어 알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일까요? 소년 다윗을 표현하기를 사무엘상 십육 장 십이 절 말씀에는 그 빛이 붉고 눈이 빼어나고 얼굴이 아름답더라 그랬어요. 이는 그 속에 감춰있는 싹을 보고 그 이면에 있는 중심을 들여다봤을 때 보여지는 형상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그때에 사무엘에게 바로 그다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로서 다윗을 들어보신 거죠. 여러분, 싹이 있는 사람을 보아야 한다는 오늘의 말씀을 상고하면서 오늘 우리가 중심을 바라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옛말에 그런 말이 있어요. 싸가지가 바가지다. 그 말이 있어요. 바가지가 뭐죠? 여러분, 박, 박이 보면 속이 비어 있어요. 겉은 단단하고 노랗게 물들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싹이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노랗다는 거죠. 그렇게 해가지고야 그 미래를 견지어 볼 수 없다는 뜻이죠. 왜냐하면 쪽박에 지나지 않기 때문에 더 이상 받을 복이 없어 보이는 거죠. 그렇다면 과연 누가 싹이 있는 사람일까요?
그리고 어떻게 그들로 하여금 미래를 열어갈까요? 예를 들면요, 요새 한국 축구가 굉장히 흥미진진해졌습니다. 옛날과 많이 좀 달라졌어요. 물론 이천이 년도 월드컵 때는 상당한 비약적 발전이 있었지만 그것은 일시적으로 모든 국가적인 총력을 다해서 양성해냈던 거라 하면 요새 축구는 좀 다르죠. 왠지 아세요? 어렸을 때부터 싹이 보이는 친구들을 집중적으로 훈련하고 해외에 유학 보내고 그들을 다시금 영입해서 국가전을 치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손흥민이라고 하는 선수를 필두로 해서 지금 이강인, 황희찬, 황의조 같은 대거 신예들을 발굴해서 아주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실력 있는 해외파 선수들로 만들어갔던 거죠. 그래서 이제 웬만한 팀들, 강팀과도 견주어서 밀리지 않는 거죠. 컨디션이 좋을 때면 능히 이길 수도 있는 그런 팀으로 변모해 난 거죠. 중국과 일본이 아무리 수많은 돈을 들여서 선수들을 팀을 갖고 가려 해도 안 되던 것을 한국이 해내고 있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어린 나이부터 싹을 발견하고 키워가고 제대로 육성할 수 있도록 헌신적 뒷받침을 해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해 우리 사랑 장로교의 가장 큰 성과라 한다면 유년주일학교가 만들어지고 한글학교가 세워지는 거예요. 물론 약간의 위탁을 하면서 저희가 양성하고 있지만 그래도 그 조그만 싹이라도 틔울 수 있다라고 하는 건 감사한 일이 아닌가. 미래를 향해서 열려져 있고 또 소망을 품고 간다는 의미에선 올 한 해 위에 귀한 성과가 있다라고 할 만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서 틔워가실 그 싹을 키워낼 수 있는 믿음의 지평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것이 오늘 이 새의 뿌리에서 그 한 싹을 발견한 것 같이 하나님을 통해서 이루어질 선견지명이 되고 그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한 국가로만 맞춰지지 않고 세계와 열방을 향하여 품어나갈 수 있는 또 다른 씨앗을 양성했던 놀라운 말씀의 메시지처럼 오늘 우리도 한국에 머물지 않고 이 미주와 온 세계를 품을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의 이 세, 후세들을 길러낼 수 있는 귀한 제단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 변화는 그의 영으로 거듭나게 하심입니다. 오늘 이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그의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그랬습니다. 여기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 모략과 재능의 영을 언급하고 계십니다. 문제는 이 영이 언제 강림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오늘 주목할 것은요, 여호와를 경외할 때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왜 경외함이 중요한 걸까요? 경외함은요, 다른 말로 하면 구별됨입니다. 왜 구별됨이 필요할까? 그것은 하나님과의 소통을 위해서요. 하나님은 거룩한 영이세요. 그 하나님의 거룩한 영과 소통할 사람도 거룩하게 구별되어 있어야 하는데 그 구별됨이, 그 거룩함이 어디서 나타나느냐? 하나님을 경외할 때 나타납니다. 그럼 우리가 언제 하나님을 경외합니까? 예배 가운데 하나님을 경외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 기도를 올리고 하나님의 성호를 찬양하는 이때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때고, 이때로 말미암아 오늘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소통이, 그 영의 강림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럼 왜 하나님의 영이 강림하고 또 그 영과 함께 소통하는 게 중요할까요? 그것은 그 영이 오늘 우리를 날로 새롭게 하기 때문에, 또한 거룩하게 하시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다윗은요, 성령의 임재와 충만을 경험했던 사람이에요. 반면에 사울은 악령에 시달렸던 사람이에요. 처음에는요, 사울이 훨씬 더 강성했어요. 그리고 다윗은 미약했어요. 그러나 그 나중은 창대케 되는 이유가 뭐였어요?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 임재하고 그를 다스려 주셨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가 깨와 술수를 버리고 지혜와 섭리의 아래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게 되었던 것. 그로 말미암아 그가 위대한 성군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영의 소통을 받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그것은 자기는 부인되고 육신은 쇠퇴하고 영이 살아나는 사람입니다. 주로 말미암아 거듭나는 사람입니다. 내가 살고자 몸부림치는 삶이 아니라 내가 죽어도 여한이 없는 삶으로 바뀌어지는 겁니다. 그것이 다윗의 인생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부인되고 오늘 우리의 육신을 내려놓는 시간이 언제입니까? 바로 지금 예배하는 때입니다.
지금 이 예배하는 이 시간이 오늘 자신을 부인하고 육신을 내려놓고 하나님과 영으로 소통하는 시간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의 임재하심을 바라는 때인 것이죠. 이 시간이 오늘 우리 삶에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의 소통이 이루어지느냐 그렇지 않느냐의 차이로 나타날 것입니다. 그렇다면 주의 영의 강림은 언제 어떻게 우리에게 임하는 것일까요? 여러분, 그것은 시간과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어요. 그리스도의 시간을 나타내는 두 개념이 있습니다. 하나는 크로노스라고 하는 시간이고 또 다른 하나는 카이로스라고 하는 시간이에요. 이것을 구분해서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크로노스는 한마디로 흘러가는 시간입니다. 시간의 경과나 흐름의 연속인 세월을 지칭합니다. 반면에 카이로스는요, 흘러가는 시간이 아닌 다가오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결정적인 때 혹은 절호의 기회를 의미하죠. 이 카이로스라고 하는 것은 어떠한 사건과 함께 일어나는 한 기점으로 말미암아 놀라운 변화가 이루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하면 여러분, 스마트폰이 생긴 시점과 되기 전에 많은 사람들의 일상이 달라졌죠. 지금 전기자동차가 나오는데 이 전기자동차가 생활화되면 또 엄청난 변화가 예고될 거예요. 근데 이 순간이, 그리고 이 순간을 바로 잡고 이 순간에 얹혀 사는, 나아가는 사람의 삶이 너무나도 확연히 바뀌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떠세요? 흘러가는 시간을 보내며 사십니까? 아니면 다가오는 시간을 맞이하며 살고 계십니까? 오늘 이것이 오늘 우리의 삶에 굉장히 중요한 전환점을 나타낸다라고 하는 거예요. 전도서 일 장에 보면은요, 세월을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다라고 표현한 반면에 전도서 삼 장에는 천하의 범사의 기한이 있고 모든 목적이 이룰 때가 있다 하셨습니다. 그래서일까요? 주님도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셨습니다. 우리 인생의 진정한 변화는 하나님의 때를 얻는 것이고 주의 영의 임재 가운데 놓이는 줄 믿습니다. 어쩌면 지금 우리는 그 분기점에 와 있는지 모릅니다. 이제 올 이천이십일 년도도 한 달이 남았습니다. 지나오고 흘러가는 시간으로 따지면 아쉬움만이 남을 거예요. 왜냐하면 열한 달을 뭘 하고 지냈나라는 생각이 들어서입니다.
그렇게 따지고 나면 고작 한 달밖에는 이 해도 남지 않았다라는 아쉬움이 가득한 나날일 것입니다. 그러나 반면에 아직도 한 달이 남았네라는 기준으로 보고 이 한 달을 얼마나 소중하고 가치 있게 보내느냐에 따라서 올 한 해가 잘 마무리될 뿐 아니라 또 다른 새해가 열릴 것으로 본다면 이 한 달은 너무나도 소중한 날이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한 달간 주의 영의 강림하심을 맞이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의 영으로 소급하여서 소생하여서 다시금 벅찬 새해를 맞이할 수 있다면 이 한 달의 가치는 열한 달과 견주어도 부족하지 아니할 것입니다. 어쩌면 오늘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일 것 같습니다. 이제 내 머리가 검고 내 눈이 쇠약해서 움직이는 것도 판별하는 것도 요원한 상태에 있을지라도 여러분, 마지막 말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일까요? 그것이 오늘 우리의 인생을 규정할 뿐 아니라 영원한 시간을 열어줄 수 있는 값진 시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별히 십자가 도상에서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를 진 오른편 강도는요, 그 마지막 순간을, 그때를 주님을 영접할 기회를 얻었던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주님의 나라 임하실 때 자신을 기억해 달라고 간청할 그때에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라고 하는 놀라운 은총을 받게 된 것이죠. 어쩌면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 아닐까 싶습니다. 흘러가는 시간과 세월에 속절없이 내어 맡긴 인생이 되지 않고 주님과 함께 다가올 인생, 다가올 시간을 부여업고 그로 말미암아 영원한 시간의 소망을 얻는 참된 안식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오늘 우리는 주의 영의 강림하심 때에 그 영원의 시간의 문을 노크할 수 있는, 그리고 주님과 함께 영생 복락을 누릴 수 있는 주의 영으로 거듭난 인생 되어서 하나님의 자녀요 백성으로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함께 경험할 수 있는, 또 영원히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변화는요, 그의 공의로 거듭나게 하십니다. 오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공의로 그 허리띠를 삼으며 성실로 몸의 띠를 삼으리라 그러셨습니다.
여기 공의가 언급되고 있고 그것이 허리띠와 몸의 띠로 삼을 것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의미하는 공의는 무엇이고 허리가 상징하는 바는 뭘까요? 아마도 그것은 공의는 공적 정의를 뜻하는 것이고 허리는 삶의 중심을 논하는 것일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왜 중요할까요? 그것은 바로 이 모두가 심판의 근거가 되고 반면에 구원의 요체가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사 절 말씀 전반부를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공의로 빈핍한 자를 심판하며 정직으로 세상에 겸손한 자를 판단할 것이며 그랬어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그 인생의 경중을 논할 때 무엇을 보고 판단하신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공의롭게 살았느냐, 그리고 성실로서 감당했느냐로 평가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누가 과연 자신 있게 주님 앞에 나가서 내가 공의롭게 살았으며 내가 성실로서 감당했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아마도 모두가 부족함을 느낄지 모르겠어요. 그런데도 여러분, 그 가운데서도 주님의 임재를, 그의 영의 강림을 소망하는 저와 여러분 되실 간절히 소망합니다. 대표적인 사람은 야곱이었어요. 여러분, 야곱이 어떻게 살았어요? 그 이름대로 살았어요. 속이는 자였습니다. 반칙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그의 인생은 정말 지난한 인생이었어요. 형 에서에게 쫓겨서 밧단 아람까지 이민자로 살아야 됐어요. 거기서 권모와 술수에 능했던 라반에게 이십 년이나 종살이하며 살았어요. 그에게 공의를 찾아보기 어렵고 그가 성실로만 감당했던 것도 사실은 사랑에 눈멀어서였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야곱이 만약 하나님의 심판대에 서면 그가 어떠한 판결을 받게 될까요? 그런데 놀랍게도 그가 이십 년 만에 자신의 고향으로 돌아올 때 얍복강 나루에서 천사들을, 천사와 함께 씨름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야곱은 이것이 하나님의 사자임을 알고 그 잡았던 허리춤을 놓지 않았습니다. 날이 새도록 밤이 새도록 붙잡고 끈질기게 기도로 씨름하듯 싸웠습니다. 그래서 마침내 천사가 질려서 그만하자고, 날 좀 놔달라고 얘기할 지경에 이르렀고, 그래도 놓아주지 않자 천사가 그의 이름을 바꿔줍니다. 너는 이제 속이는 자라 하지 말고 하나님과 싸워 겨루어 이기었다라는 이스라엘로 바꿔주십니다.
어쩌면 이십 년 넘게 누군가를 속여야만 자신이 원하던 인생을 살 수 있었던 야곱에게 있어서 이 한때는 자신을 내려놓고 하나님과 마주하면서 자신의 또 다른 인생의 변화를 예고하는 서막이 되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침내 그가 천사와 겨루어 이긴 후에는 공의로 사는 인생이 되고 성실로 감당하는 인생으로 바뀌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야곱의 허리에서 결실을 이루시고 그 자손의 번성함을 이룰 수 있는 근거가 되게 한 것이죠. 그래서 출애굽기 일 장 오 절 말씀에는 야곱의 허리에서 나온 모든 사람들이 칠십 명이었는데 요셉은 이집트에 있었더라라는 이 한 줄로 그의 인생을 새롭게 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야곱이 이스라엘로 바뀌듯 오늘 우리의 인생도 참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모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영의 강림과 함께 기도로 씨름하며 삶을 주 앞에 도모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공의로운 사람이 될 것이고 성실로 감당하는 참 이스라엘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우리의 남은 인생은, 우리 노년의 삶은 주 안에 풍족한 삶을 얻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뉴욕의 이발사 조합에서요, 연말에 한 이벤트를 개최했답니다. 그것은 센트럴파크에 모여있는 노숙자들을 한번 변신시켜 주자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노숙자들의 그 허름한 또 거지꼴이나 다름없는 그들을 불러 모아놓고 거기서 이발을 시연한 거예요. 그래서 머리도 다듬고 수염도 깎아주고 미리 준비해온 멋진 정장도 입혀줬어요. 어, 그랬더니 완전들 새 사람이 된 거예요. 언제 그렇게 노숙하면서 길거리를 배회하던 사람들이 아니라 그냥 직장에 내놔도 손색이 없을 만한 오피셜한 사람들이 돼버린 거죠. 그래서 많은 기자들이 취재하면서 아, 대단하다. 이발사들의 능력이 이와 같을 줄 몰랐다라고 대서특필하게 됐답니다. 그리고 그러한 사람들을 데려다가 자신들의 호텔에서 일할 수 있게끔 편의까지 알아봐 준 거예요. 그래서 졸지에 노숙자, 거랑인에서 직장인으로 완전히 탈바꿈한 모습을 보여줬던 거죠. 그래서 이벤트는 성공적으로 마치게 됐습니다. 근데 문제는요, 그 다음 날입니다.
이 사람들이 겉모습만 변했지 속의 습성은 여전했던 거죠. 그래갖고 하루를 못 버티고 다들 파이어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후기 기자들이 그것을 보고 사람은 외모로 바뀔 일이 아니다. 그의 중심이 바뀌고 그의 삶이 바뀌어야 함을 취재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닭이 알을 낳습니다. 그런데 알이 새끼 되기까지는 두 가지 단계를 거쳐야 합니다. 먼저 그것이 유정란이어야 하고 또 어미의 품속에서 품고 일정한 시간을 지내야 한다는 거죠. 어쩌면 우리 모두는 이 땅에 거듭날 존재임을 알려주는 대목입니다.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구별된 자로 인침받고 또한 일정 기간 주 안에서 함께 삶을 도모할 때 그의 날개 아래 그의 품 안에 거하여서 새롭게 태동할 수 있고 거듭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요 백성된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그와 같은 존재임을 믿고 그 변화의 서막을 주의 영의 강림하심을 통해서 경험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되어서 주님이 처음은 미약하지만 그 끝이 창대케 되고 순간을 사는 인생이지만 영속의 시간을 소망하며 꿈꾸며 살아가는 귀한 믿음의 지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대망의 그리스도의 날이 이르렀습니다. 성탄의 날을 맞이하며 주님과 함께 다시금 소급하며 소생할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주의 날들로 채워 주시옵소서. 한 주간도 승리케 하심을 믿고 감사드릴 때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